안녕하세요. 주말에가는집입니다. 오늘은 저희 구독자께서 질문 주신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농막은 2층은 안 된다고 알고 있으셨는데 그럼 농막의 높이는 얼마까지 가능한지, 다락과 2층에 대한 구분은 어떻게 되는지였습니다. 실제로 농막 사진도 보내주셨는데요. 직접 농막을 만드신 것 같았습니다. 대단하십니다. 농막을 처음 검토하실 때는 면적 기준이 20제곱미터, 즉 약 6평 정도라는 것은 잘 알고 있으신데요. 그럼 농막의 높이는 얼마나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서 오늘 농막의 높이에 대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으니 단층 말고 다락을 포함한 농막을 생각하고 있으시다면 오늘 영상 꼭 시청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할 내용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복층 농막은 가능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2층과 복층에 대해서 헷갈릴 수가 있는데 건축법에서 이야기하는 2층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농막의 높이 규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많이들 알고 있는 부분이 농막의 높이가 4m 이상이면 불법이다 라고 알고 있는데 정말일까요? 4m가 넘는 농막이 많이 있던데 이게 다 불법인 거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답부터 말씀드리면 4m가 초과돼도 상관없습니다. 왜 그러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다락이 있는 농막이 많던데 그럼 다락의 높이는 얼마까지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궁금하실 텐데 건축법에서 정의하고 있는 다락의 높이 규정에 대해서 지붕의 형태에 따른 규정의 차이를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복층 농막입니다. 저희도 여러 업체를 다녀봤지만 복층 농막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2층 농막이라고 하는 업체는 간혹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거의 없고 실제 2층이 아닌 다락으로 만들어진 다락형 복층 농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복층과 2층이 무엇이 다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구조의 사전적 정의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두 개의 층을 트고 그 사이에 계단 따위를 놓아 두 개의 공간이 실제로는 하나로 연결되도록 만든 방이나 건축물의 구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즉 2층은 각각의 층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를 이야기하며 복층의 경우는 두 개의 층을 내부 계단으로 연결된 구조를 말합니다. 이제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즉 2층을 내부에서 연결시켜도 복층이 되는 것이고 다락 공간을 내부 계단을 통해 올라갈 수 있게 만든 것도 이런 맥락에서 복층이라고 생각하고 복층 농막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왜 복층 농막은 되는데 2층 농막은 안 된다고 할까요?
그건 정말 쉽습니다. 건축물의 면적을 산출할 때 2층 건축물의 경우는 1층 면적과 2층 면적을 모두 합산해서 계산하게 됩니다. 바닥 면적이 20제곱미터의 2층 건물의 면적은 바로 40제곱미터가 되는 것이죠. 즉 농막을 2층으로 한다면 우리가 알고 있던 면적 규정에 위반되는 것이고, 이로 인해 2층을 만들기 위해서는 건축 허가를 받아야 하고 농막은 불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복층 농막도 같은 거 아닌가, 이렇게 질문이 나올 수 있는데요. 다행히도 건축법에서 다락의 경우는 면적에 포함시키지 않기 때문에 복층 구조이더라도 다락에 해당하는 복층 구조의 경우는 위반사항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럼 다락에 대한 규정은 마지막 질문인 다락의 높이를 얼마까지 할 수 있는지 알아볼 때 보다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고, 우선 다음 내용인 농막의 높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내용입니다. 농막의 높이 규정인데요. 보통 농막업체에서 농막의 높이를 4m 초과해서는 안 된다고 하십니다. 그럼 왜 이런 말이 나왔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건축법에서 정의하는 층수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건축법에서 층수는 지하층을 제외하고 지상 건축물의 층 개수, 구조바닥을 슬래브라고 하는데 이를 기준으로 층수를 산정합니다. 즉 지상에 슬래브가 하나이면 1층 건축물 혹은 단층 건축물이라고 하고, 슬래브가 두 개이면 2층 건축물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면적 규정이 포함되는 단층 건축물은 그 높이에 제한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왜 4m 규정은 어디서 온 것일까 궁금하실 텐데요. 그것은 바로 층의 구분이 명확하지 않은 건축물의 층수를 규정할 때 판단 기준이 애매하기에 이러한 기준이 만들어졌는데요. 최근에 층의 구분이 모호한 건축물들이 많이 생겨나기 시작했고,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주차 빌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주차 빌딩은 앞서 설명드린 구조바닥인 슬래브가 없습니다. 이러한 경우를 위해 1층의 높이를 4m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40m의 주차 빌딩은 10층으로 판단하도록 만든 것인데요. 이는 바닥 구조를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농막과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농막의 단층 높이를 꼭 4m로 만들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단 이러한 높이에 따라서 운반 시 여러가지 제약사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보통 도로 통과 높이가 4.5m이므로 운반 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사전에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장 궁금할 수 있는 농막의 다락 높이에 대해서 보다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다락은 건축물의 면적 규정에 들어가지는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무엇이 다락인지를 알면 다락의 최대 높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건축법에서 규정하는 다락은 다음과 같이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경사진 형태의 지붕과 평지붕인데요.
평지붕의 경우는 지붕으로부터 바닥까지의 거리가 1.5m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착오를 일으킬 수 있는 게 내부의 높이가 1.5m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다락이 바닥에서 지붕의 최대 높이까지, 즉 지붕의 벽체를 포함해서 외부에 노출된 곳까지의 높이가 1.5m이니 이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경사진 형태에 대해서 알아보면 이는 조금 복잡합니다. 아니, 상당히 복잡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건축법 시행령에는 경사지붕의 경우 가중평균 높이로서 1.8m 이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계산될 수 있는데 다락의 면적을 다락의 체적으로 나눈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1.8m보다 작으면 허용된다고 합니다. 한번 대략적으로 1.8m가 어느 정도인지 계산해 볼까요? 바닥 면적이 3 곱하기 6m, 즉 18제곱미터를 기준으로 계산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1m를 수직으로 올리고 1.2m의 경사 지붕을 만들게 되면 28.8세제곱미터 체적이 산출되고 이를 18제곱미터로 나누게 되면 1.6m의 가중 평균 높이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2.2m의 최고 높이를 갖는 다락도 허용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이것만 보면 경사지붕이 조금 더 유리할 수 있겠다 싶습니다. 왜냐하면 다락에 올라갔을 때 1.8m 이상의 공간이 생긴다는 것은 서서 보행할 수 있는 통로를 만들 수 있기에 훨씬 더 생활하기 좋은 공간을 만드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근데 이 기준이 상당히 모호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즉 경사지붕은 다양한 형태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삼각형의 형태로 할 수도 있지만 가운데 부분을 평지붕으로 만들어도 경사지붕인지 아닌지 모호할 수 있다는 겁니다. 때문에 경사지붕에 대해서 각 지자체별로 보다 세부 기준을 마련하게 됩니다. 서울 마포구에서 경사지붕에 대해서 높이, 각도, 경사 등 세부 기준을 마련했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2018년도 5월 기사 내용인데요. 서두에는 지붕과 다락에 대한 기준을 이야기하고 있으며 세부 기준은 읽어보겠습니다. 구가 이번에 마련한 다락 설치 기준을 살펴보면 경사지붕 다락의 층고 최고 높이는 2.1m 이하일 것, 경사지붕 꼭지점의 각도의 합은 180도 이하일 것, 경사지붕 다락 경사는 30도 이상일 것, 경사지붕 층고 높이 산정을 위한 최적 계산 시 1.2m 이하 부분은 제외할 것 등의 세부 기준이 있다. 이렇게 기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시 그림으로 경사지붕의 형태를 보면 다음과 같이 볼 수 있는데요. 1.2m의 영역을 회색으로 보고 지붕의 형태 중 오른쪽 두 개는 꼭지점의 각도의 합이 180도가 넘어가니 허용이 되지 않습니다. 왼쪽 두 개의 그림에서 가중 평균 높이가 1.2m를 제외한다고 했으니 0.6m 이내로 된다면 허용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어려운 부분인데요. 이 이후 일부 지자체별로 세부 기준을 제각각 마련하기 시작했습니다. 충남 홍성군 같은 경우에는 최적 계산 시 제외 높이가 1.0m이고 외부 출입 불가 기준도 추가되었고 창호에 대한 기준도 추가되었습니다. 제주 서귀포의 경우는 최적 계산 제외 높이 기준은 없으나 다락으로 통하는 문이나 다락층까지의 주계단 설치를 불가하고 있으며 창호는 바닥에서 60cm 이상 설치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다락에 계단도 못 만든다고? 아직까지 기준이 없는 곳도 있지만 경사지붕을 구매하려고 하신다면 꼭 지자체별로 이러한 부분이 문제가 되지 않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가장 좋은 것은 지자체 담당자에게 문의해서 확인하시는 게 좋고, 그게 어렵다면 각 지역별 건축사에게 농막에 대한 문의보다는 집을 지을 건데 다락 기준이 우리 지자체에 특별히 해당하는 것이 있는지 문의하면 확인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물론 대부분의 지자체에서 세부 기준이 아직까지 마련되지 않았으나 자칫 이런 문제로 인해서 여러 가지 손해를 볼 수 있으니 꼭 사전에 이런 부분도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영상으로 세부 기준에 대해서 공유를 드리고자 했습니다. 농막과 관련된 이런 법규들이 상당히 구체적이고 현실적이지 못한 부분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이 농막을 놓을 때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많이 있을 텐데요. 저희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농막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공유 드리고 있으니 저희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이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주말에 가는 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